열한기야 5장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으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한 자더라 전에 아란 사람이 띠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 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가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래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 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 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떠날세 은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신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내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만이 놓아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담에 쇠강 아바, 나와, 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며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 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하미리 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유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천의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만이 이르되 그러면 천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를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하니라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원 게아 씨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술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 하나이다.우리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네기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한 달란트와 옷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건하여 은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메고옷두 벌을 아울러 두사환에게 지음해 그들이 계아씨 앞에서 지고 가니라.언덕에 이르러서는 계아씨가 그 물건을 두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아 씨야, 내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남 원이나 포도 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만의 나병이 내게 들어 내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씨가그 앞에서 물러나오며 나병이 바라여 눈같이 되었더라. 열란계하 6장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벗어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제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조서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라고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린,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때 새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예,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며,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로 베어 물에 던져 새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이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싸우, 더불어 싸우며 그 신복들과 윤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진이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삶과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온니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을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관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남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리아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니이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고와 많은 군사를 보내음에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업을 애호사더라 하나님의 사람은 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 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애호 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일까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오나건데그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하니 옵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보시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오나근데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오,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와 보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와여 호이 무리의 눈을 열어보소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할로 사로잡은 자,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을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이하여 음식을 많이 배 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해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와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이후에 아람 왕 베나데시 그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에 에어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움으로 성중이 크게 노출여서 낙이 머리 하나에 은 80개 세거리요. 비들기 똥 사분의 일 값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에 올라갈 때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더우랴 타작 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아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연이 내게 이르기를 내 아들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며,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살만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느니라. 그가 성위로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 속살이 굵은 배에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바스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라." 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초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인데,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이 발소리에 그가 뒤에서 나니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때그 사자가 그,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열한계야 7장 말씀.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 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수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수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곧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리신 내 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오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성문옥에 나병 환자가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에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 하여 햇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말 따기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멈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춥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건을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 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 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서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날기만 매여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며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줄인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하니 그의 신하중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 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명한 이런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은 이이다. 하고 그들이 병거 둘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랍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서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는지 하느니라. 도망. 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들어와서 망하게 알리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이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하에 한세 길이 되고 보리 둘 스하가 한세 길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켜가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 그가 말한 대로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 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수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곱밀가루 한 수아를 한 세겔 매매하라고 한즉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의 창을 내리신 늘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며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두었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으며 죽었더라. 8장 말씀 엘리사가 이전의 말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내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 가족과 함께 가서 블루댄 사람들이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음에 여인의 브르셋 사람들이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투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을 산, 게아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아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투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아시가 이르되 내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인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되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파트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엘리사가 담메석에 갔을 때아람왕 베나듯이병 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왕이 하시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담에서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 가지고 낙타 4 0 마리에 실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 아들 아랍왕 베나드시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병이 낫겠는가 하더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를 반드시 죽으리라고 알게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이 그 사람이 그가 부끄러하기까지 워 그의 얼굴을 쏘아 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주 어찌하여 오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알미라. 내가 그들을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 아이를 내치며 아이벤 두녀를 가르리라 하니 하사엘이야 이르되 당신이 개같은 종이 무엇이게 이런 큰일을 행하오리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내게 아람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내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가 내게 이르기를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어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하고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때 나이가 32, 32세라에스라 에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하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하브 딸이 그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다윗을 위하여 유다 말, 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시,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라 요람 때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거로 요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애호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 밈나도 배반하였더라. 요람의 날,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람이 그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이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시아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되니라. 이스라엘 왕야부 아들 요람 제22년에 유다 왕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아가 왕이 되니, 아하시아가 왕이 될때 나이가 22세라, 22세라, 엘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라랴, 이스라엘 왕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아가 아의 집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이가 되었음이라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루앗 나보수로 가서 아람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도 요람으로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왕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 왕 여호아 요람의 아들 아하시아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